자, 에프엑스가 사차 함수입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인 사차 함수인데 x equal b와 x equal a에서 극대를 가진대. 자, 다항함수고 극대 극소가 나올 수 있는 부분은 미분해서 영 되는 값이죠. 자, 그런데 이 주어진 사차 함수 그래프가 좀 독특하게 생겼어. 보자마자 여러분 좀 강, 어, 좀 느낌이 와야 되는데, 보다시피 짝수 차수로만 되어 있잖아. 홀수 차수가 없어요. 짝수 차수 다항함수 우리는 우함수라 하고, 우함수는 y축 대칭이 됩니다. 맞지? 우함수는 y축 대칭. 그러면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인 사차 함수인데 y축 대칭이 될 거니까 그래프 대충 눈에 보이지. 어떻게 되노? 최고차항 계수 음수니까 마치 이렇게 M자처럼 생기잖아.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될 것인데 y축 대칭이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y축 대칭이니까 y축이 어디 있어야 되노? 정확하게 여기 딱 있어야 되고. 맞지? 그래야지만 y축 대칭이 되는 거잖아. 그래프고요. 잘 그렸나 모르겠다마는 이해됐어요? 그렇게 이렇게 딱 y축 대칭이 되는 거지. 이런 식으로. 아하. 그러면 또 극대 값을 갖는 어, x 값이 얼마인지 해줬어. 이게 지금 y, y, y축이 되니까 x equal 영이 되는 거죠. x equal 영, y축이 될 거니까. 아, 그런데 보다시피 요게 극대잖아. 극대. 극대가 되는 값들이 요것들인데, 요것들이 음, 극대가 되도록 하는 x 값이죠. 쉽게 말해서 그 x 값이 요거잖아. 그렇죠. 얼마야? 요게 하나는 얼마라고? 음, 요 값이 b고 x equal b고 요놈이 x equal 이 마이너스 이비가 되네. 이렇게. 이게 y축 대칭이니까 주어진 문제에서 요 놈과 요 놈 두 개 더한 평균 딱 가운데 있는 게 영이 된다 이 말이지. 두 개 더한 다음에 나누기 하면, 두 개 더한 다음에 나누기 하면 이 마이너스 b가 되겠죠. 두 개 더한 다음에 나누기 이 하겠습니다. 딱 가운데 있는 거. 그 놈이 영이 된다는 거지. 그래서 어쨌든 b 값은 이라는 걸 알아냈습니다. 됐습니까? 아, b 값 구하고. 자, 그 다음에 a 값 구해야 되는데 a 값. a 값은 일단 요거 미분해보자. 미분하니까 f prime x 영 되는 값이 지금 세 군데 나왔는데 하나는 얼마야? b. 하나는 요거, 하나는 영이 된다는 뜻이지. 그렇게 바로 계산하면 안 되겠나? 음, 그래, 그렇게 합시다. 자, 어떻게 미분해보니까 f prime x 사차함수 미분했더니만 마이너스 사 엑스의 삼승이 되고 플러스 십팔이 됩니까? 십팔에 그 다음에 십팔이 된다. 십육이죠. 십육에 어, a제곱의 x가 되겠네요. 여기 미분했는 값이고, 요 놈이 영 되게 만들 값 구하기 위해서 마이너스 사 엑스로 묶어냈더니만 요 놈은 x제곱에 마이너스 사 에이 제곱이 되지. 마이너스 사 에이 제곱 이렇게 됩니다. 음, 이렇게. 요 놈이 영 되게 만들 값을 찾아보니까 뭐 요게 영이 되든지, 아, x equal 영 있네. 요 놈이 영이 되든지가 되는 거죠. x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제곱은 마이너스 이 에이의 완전 제곱이네. 그 놈이 영이 되면 x값을 구해보면 x equal 이 에이랑 x는 마이너스 이 에이가 됐겠네. 맞지? 어, 영 되게 만들 값. 그것들이 누구야? 어, 이 에이. a가 주어진 문제에서 영보다 큰 양수네. 그럼 요게 뭐가 되는 거야? 요게 양수, 요게 음수니까 요게 뭐가 돼야 되는 거지? 음, 요게 왼쪽에 있는 음. 자, b하고 이 빼기 b 중에 쌤 잘못 적었네. 자리 바뀌어야 됩니다. 자, 왜 그래? 요게 지금 더 큰 거고 b가 일보다 크다 했잖아. 요게 b. 아, 쌤 잘못했네. 어째 요 답은 똑같습니다. 그렇지만 무슨 말인지 알겠죠? b가 일보다 크다 했으니까 영보다 오른쪽에 있어야 되겠지. 요게 지금 자리 바뀌어야 됩니다. 음, 요게 b가 돼야 되겠죠? b가 되고 요게 이 빼기 이 에이. 어쨌든 간에 똑같습니다. 이렇게 될 것이고, 자, 그럼 요게 뭐가 되는가? 요게 이 빼기 이 에이가 돼야 되고, 이 빼기 이 에이. 왼쪽에 있는, 음, 맞죠? 요놈 뭐가 되지? 요게 b가 돼야 되는 그런 형태지. 요게 b하고 같아져야 되는 그런 문제가 되죠. 맞습니까? 자, 따라서 음, b 값이 인지 알았으니까 어, 그럼 a 값은 얼마야? b, a 넣으면 a는 이분의 일 되나? a는 이분의 일 되는 거야. 이렇게. 물어봤는 거는 a와 b 값 더하겠으니까 이분의, 뭔가 좀 이상한데? 또 봐라, 또 봐라. 계산 또 틀렸습니다. 예? 암산도 못하고. 이 에이가 b니까 b가 이니까 a는 일이죠. 참. a 일입니다. a. 맞습니까? 자, a가 일이고 그러면 a 플러스 b는 두 개, 다음은 삼이 되나? 음, 그렇게 해서 답 요 일 번에 있네. 자, 그거 틀리죠. 답은 맞습니다. 답 맞는데 선생님 틀, 요게 좀 이상하다 싶어. 이게 같아질 수 없잖아. 요게 지금 이 빼기 이 비인데 아까 선생님 옆으로 옮겨 적으면서 <laughs> 이 빼기 이 비인데 이 빼기 이 에이라 적었네. 이 빼기 이 비 정확하게 적어놓고, 아이고 미안해요. 요놈 두 개 더 있는 거 딱 가운데 있는 거 맞지? 요놈이 이 빼기 이 비 이렇게 되는 거지. 대입해보면 같아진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